안녕하세요. 인상이 좋아야 <laughs> 인생이 좋아진다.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수원에 사시는 선생님께서 자동차 뭐라더라, 차량 기술사 김창복님을 소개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제가 김창복 선생님한테 많이 배우고 있는데요. 차량 기술사이기도 하지만 현장 경력이 엄청 많으셔서 그 김창복 선생님은 제가 엔지니어로서 후배로서 배울 점이 많습니다. 근데 오늘 수원에 사시는 선생님께 더뉴 K5 LPG 차량을 소개 올려드립니다. 2014년식이고요. 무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주행거리가 99,000km예요. 스마트 키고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우리 모터스 김영수고요. 이거 가격을 보시면 처음에 제가 990만원 적어놨었어요. 그래갖고 좀 안되네. 이게 850, 950, 990 적었다가 950. 지금은 800 <laughs> 욕심 좀 버리고 890만원에 이 차 소개해 드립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선생님께서 아시는 지인분께 그분이 담배를 핀다 해가지고 썬루프가 있는 걸 원하셨는데요. 썬루프는 좀 외관적으로 멋지긴 하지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요즘 창문 싹 열고 담배 태우시면 되거든요. 등급이 좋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엔진이 중요하기 때문에 엔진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연식은 몇 년 됐습니까? 대략 한 7년 됐죠? 7년 됐는데 주행거리가 10만도 안 됐죠. 네, <laughs> 7년 되었는데 주행거리가 99,000km 밖에 안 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썬루프가 없는 것은 다 담배를 태우신 분이라서, 담배를 피우신 분이라서 썬루프가 없는 게 아쉽지만 썬루프 꼭 필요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깨끗하죠? 야랑 야는 부부거든요. 색깔이 같아야 됩니다. 뭐 조작을 하게 되면 <laughs> 조작이 아니고 꼼수를 쓰게 되면 이 뒷게이지랑 오일캡 색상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이제 눈치채시고요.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엔진 소리가 얼마나 정숙한가 봐볼게요. 네, 실내가 이렇게 깔끔합니다. 스마트키 쓰고 있고요.
와우. 현 주행거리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립니다. 99,127km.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에어컨 지금 틀었는데 엄청 시원합니다. 따로 흠 잡을 데가 없어요. 실내 깔끔하고요. 썬팅도 잘 돼 있고 뒷좌석도 깔끔하고요. 와, 사용 설명서까지 있습니다. <laughs> 사용 설명서 있는 차량은 드문데요. 보니까 블루투스 기능도 있고요. 블루투스인가? <laughs> 이게 블루투스인지 음악 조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 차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고맙습니다.